대학교를 진학을 원래 안 하고 FC 서울에 드래프트로 이제 입단을 하게 되었고, 개막전서부터 그렇게 해주셨던 게 너무 감사하고 그냥 도움을 많이 받아서 그 해에 좋은 한 해를 보냈던 것 같고, 그리스전 이제 한 몇 분 안 남겨놓고 교체해서 들어갔는데 꿈의 무대니까 단 몇 분이라도 뛰었다는 게 자신한테도 너무 영광스러웠고 그래서 자랑스러웠던 것 같아요. 네. 전북전인가 울산전이었을 거예요. 경기장을 들어갔다가 한 3분 만에 나왔어요.
네.
지금 생각해도 저는 그냥 이해할 수 없는 부분이 있고, 트러블이 일단 생기니까 축구도 재미가 없었고, 팀 훈련하면서 이제 코뼈가 부러지는 부상을 또 당했고, 그렇게 해서 한 시즌을 조금 이제 허무하게 보냈죠. 어떻게 보면.
그 당시에 감바 오사카가
네, 일단 저한테 많은 변화를 주려고 했고, 전에 좋았던 모습들을 찾으려고 많이 노력해서 이적을 했던 것 같아요. 네.
브라질 감독이었나요?
네, 그때 로페즈 감독님이었고 한 3개월 있다가 외적인 문제가 있어서 경질을 당하셨고, 일단은 감독이 원하는 선수를 데리고 왔는데 그런 감독님이 나가고 다른 감독님들이 대체를 하다 보니까 그 이후에 많은 경기를 못 나갔던 것 같아요. 네. 저랑 하피냐라는 선수 같이 울산에 임대 와서 이제 뛰었던 선수도 있고 한데, 용병 친구가 있었는데 다 못 나가서, 그래서 그때 당시는 거의 일본 위주 선수들이 경기에 나갔던 것 같아요. 네.
그때 일본인 감독 새로 오시고 팀을 떠나게 됐죠.
네, 원래는 계속 남아 있으려고 했는데 그때 당시도 몸도 좋았었고 전의 모습을 찾아가는 듯 해서 울산 현대로 이제 임대를 갔던 거죠. 네.
근데 김호곤 감독님 였죠.
네.
울산으로 오라고 하시던가요?
네, 그때 당시에 몇 팀이 있었는데 일단은 서정원 감독님한테 그러니까 개인적으로도 연락 많이 하고만 했었었고,
예, 수원으로 오라는.
네, 원래 그런 것도 있었고, 근데 이제 그때부터 이제 조금 많이 꼬였죠. 어차피 다 지난 얘기니까. 뭐 원래는 수원에 가려고 이제 다 끝났었어요. 근데 이제 어떻게 보면 서울, 수원 이게 조금 안 좋고 뭐 하잖아요.
아, 네.
그거는 조금 어떻게 보면 힘들지 않을까? 그리고 또 외적인 부분에서 울산 현대 얘기를 하는 게 많았어가지고 뭐 그쪽으로 이제 가게 되었던 것 같아요. 네. 뭐 우스갯소리지만 서정원 감독님한테도 죄송스럽고 많은 걸 도와주시려고 했었는데 갑자기 이게 틀어지는 바람에 울산 가서도 뭐 챔피언스 리그도 나가서 경기 잘 했고 리그 경기도 해서 많은 득점은 아니지만 그래도 안 좋았던 시즌에 비해 그때 경기력이 또 많이 올라왔고 포인트도 또 올렸고 뭐 하면서, 근데 제 생각은 그래도 제가 선택하고 이런 팀을 갔었어야 되는데 그게 외부의 영향이 너무 크다 보니까 뭐 그러지 못했던 거는 조금 아쉽고.
네. 네, 서울 팬들이
네, 네,
울산 생활 마치고 안익수 감독님 계시는
원래는 이제 일본으로 복귀를 하려고 했었고요. 근데 그때부터 이제 축구 외의 일들이, 트러블들이 많이 생겼던 거고, 지금 생각해보면 선수인 제가 선택하고 제가 행동에 옮기고만 했었어야 되는데, 그때 당시만 해도 뭐 어린 나이였고 전적으로 뭐 에이전트나 구단들의 얘기를 많이 들어가지고 움직였던 것 같은데, 원래 아쉬운 부분이 많이 있던 것 같아요. 성남 일화에 간 이유도 수원 삼성이나 울산 현대 뭐 이런 관계에 관여되어 있던 분들도 있어서 글로 가게 되었던 거고, 안익수 감독님도 원래 FC 서울 같이 2010년도에 있어서 잘 알고 안 좋았던 모습들을 또 안익수 감독님이 좀 많이 바꿔주실 거라고는 생각을 했었고, 그러면서 성남에서 이제 1년 있으면서 많이 성장을 했던 것 같아요. 또 그러니까 뭐 축구뿐만 아니라 축구에 관한 외적인 것도 많이 성장을 했던 것 같고, 팀 성적은 많이 좋지 않았지만 그 13년도에 해는 많은 게 또 올라왔다고 생각을 하고 좋았던 기분이 들어서 성남의 일화에 있던 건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네.
그 성남에서 너무 좋았는데 그럼 성남에서 좀 더
그게 조금 아쉬웠던 부분이 있는데, 이제 그 해를 기점으로 시민구단으로 이제 전환되는 그런 시기여서 그냥 팀에 남아있고 싶었지만 그 외적인 부분들이 너무 조금 많았었어요. 그때 이제 팀을 조금 많이 알아봤었죠. 네. 뭐 작년에 이제 기사화나 뭐 이런 거 됐던 부분들이 그때부터 조금 많이 생겼던 것 같아서, 그때는 이제 저도 어느 정도 알고 있었고, 거부할 수 없는 상황들이 이제 선수 이제 등록 기간도 이제 한정적이고, 네.
네. 좋은 팀이긴 했잖아요. 그죠?
네, 정말 좋은 팀이죠. 뭐 시설이나 지원도 정말 훌륭하고 좋은 팀이지만, 좋은 팀에 가는 것도 맞지만 그때 당시는 저는 경기를 더 뛰고 싶은 그런 팀에 좀 많이 가려고 노력을 했었는데, 뭐 그게 조금 아쉬웠던 것 같고, 정말 뭐 감독님이나 구단이나 선수들한테는 너무 고마웠지만 팀의 문제라기보다는 좋은 한 해를, 그러니까 두 해를 보냈던 것 같진 않고, 그냥 저 개인적으로는 조금 많이 시간이 아까운, 그때부터 이제 축구에 대한 이게 많이, 그러니까 저 자신으로서도 좀 실망을 많이 했고 계속 조금 나락으로 가는 그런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네. 동안.
수원 가기 전에도 막 고민이 많으셨겠네요.
네, 엄청 고민 많이 했죠. 그러면서 트러블이 있었던 그런 문제들을 2년 동안 이제 정리를 어느 정도 했었고, 쉽게 해결되지 않은 부분들이 너무 많았고, 팀을 이적하는데 쉽지가 않았어요. 팀을 찾는 게 조금 쉽지 않아서 곤란한 상황까지 왔었다가 수원FC에서 함께 해보자고 해서 수원FC로 이제 갔던 것 같아요. 네.
조덕제 감독님이 좋은 말씀도 많이 해주셨군요.
네, 조덕제 감독님 때문에 선택했던 거고, 저만 잘 거기서 성장하고 또 경기력을 하다 보면 정상적으로 돌아올 그런 시즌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서 그쪽으로 선택했었는데, 안 좋은 일이 생기다 보니 또 계속 그렇게 힘들었던 것 같아요. 계속 그때 당시는. 네. 그러니까 외적인 얘기들이 너무 많았었고.
선수로서 약간 회의감도 약간.
네, 그렇죠. 네. 그러면서 이제 조금 이제 그때 이제 축구가 이제 점점 너무 싫어졌던 거죠. 그때 당시에는. 네, 그렇게 하면서 이제 축구를 그만하게 됐던 것 같아요. 네.
조덕제 감독님이 좀 만류하셨나요?
아, 네. 연락 오셨어가지고 1대1 면담도 많이 하고 뭐 미팅도 많이 하고, 제가 뭐 어떻게 보면 끈을 계속 잡고 있었어야 되는데 축구에 대한 그거를 제가 좀 놓은 경향도 있었고, 근데 뭐 지금 생각해봐도 계속 잡고 있었었다라고 해도 뭐 좋은 경기력을 보여드리거나 뭐 이러지는 못했었던 것 같아요. 왜냐면 축구 외적인 부분이 너무 축구에 대한 비중을 많이 차지하는 시점까지 온, 그게 뭐 1, 2년에 걸쳐서 온 게 아니고 몇 년에 걸쳐서 왔기 때문에 조금 많이 너무 힘들었던 것 같고, 이렇게 조금 아쉬운 거는 그냥 그렇게 선수 생활을 마무리했다는 게 그냥 아쉬운 것 같아요. 네. 그렇게 축구를 그만두고 나서 뭐 한 3, 4개월 정도는 집에서 그냥 쉬었고요. 여행도 많이 다녔고 축구에 대한 트러블들을 많이 정리 또 했고, 마냥 놀 수만은 없잖아요. 그래서 그때 그 일을 이제 시작했던 것 같아요. 네.
축구랑 떨어져 사니까 축구가 좀 생각이 나긴 하죠.
네네.
조금씩 막
아니요, 저는 작년까지만 해도 거의 볼도 안 찼어요.
작년까지. 오, 예.
축구 쪽 친구들도 거의 만나지 않았고 연락을 거의 안 했고, 축구를 정말 사랑하고 좋아했던 저도 축구 때문에 상처도 많이 받았고 마무리 쪽에서 안 좋았다 보니까 이쪽은 뭐 거의 생각하고 싶지도 않았고, 최고 많이 들은 말이 운동 그만두고서 왜 축구 그만뒀냐? 아니 더 하지? 뭐 이런 얘기를 듣는데 창피한 거죠. 왜 그만둬야 되는 이유가 있는데 그거를 정확히 얘기하지 못했던 게 너무 창피하고, 그래서 축구 쪽에 아예 뭐 거의 생각도 안 하다가 작년서부터 그게 이제 조금 무뎌지고 치유가 되고 하다 보니까 저랑 상황이 뭐 비슷한 지금 현역 친구들이 뭐 많이 없어졌으면 좋겠다고 해서 선수협회도 이제 나가게 된 이유도 그거고, 근데 너무 많은 그런 트러블들이 공개는 지금 뭐 안 되고 보이지 않는 것들이 너무 많지만, 저는 그런 선수들이 상처를 안 받고 그냥 계속 축구를 좋아하는 마음과 좋은 마무리까지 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조금 많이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너무 그게 안타까운 것 같아요. 뭐 그런 친구들이 축구에 상처를 안 받고 축구를 마무리할 수 있었으면 그 생각 하나 갖고 이제 다시 축구를 하게 됐던 것 같아요. 네.
팬들께 그냥 인사랑 뭐 앞으로 좀
아, 네. 뭐 아직까지 저를 기억해 주시는 팬분들도 많고 안 좋아했던 분들도 있을 텐데 일단 너무 감사드리고요. 축구 쪽에 그런 조금 안 좋은 이슈들을 많이 불러일으킨 것 같은데 팬분들은 그런 거에 대해서 좀 정확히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서 저도 어떻게 보면 그 당시에 용기를 내서 인터뷰를 하고 기사를 했던 거고, 팬분들은 유명하고 잘하는 선수들을 응원하고 하지만 그 외적인 친구들, 뭐 경기에 나가지 못하는 2군 선수들도 있고 2부 리그, 뭐 K리그에 있는 선수들이 엄청 많은데 그런 선수들까지 조금 관심을 가져주시고 한번 찾아봐 주시고, 선수들은 그게 너무 큰 힘이 돼서 또 축구에 좋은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지 않을까? 응원해 주시면 너무 행복한 그런 선수들이 기분이 들 것 같아요. 네.
오늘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네. <laughs> 감사합니다.